힙덕 시즌2 <laughs> 저희가 오랜만에 만났습니다. 어떻게 지내세요?
안녕하세요. 비보이 주니어입니다.
TV에도 나오신 것 같은데.
뭐 TV에 나왔다는 그런 소문이 돌고 있는데 아마도 제가 아닐 겁니다.
네.
에이, 설마, 에이, 설마.
<laughs> 그렇군요.
어떻게 지내셨어요?
저요? 저 외국 다녀왔어요. 러시아 야쿠츠크라는 곳에 갔는데 내셔널 지오그래픽 찍고 왔습니다. 대자연의 향연.
이제 올리실 거죠? 업데이트 하셔야죠.
아, 제 또 개인 계정에서 보실 수 있고요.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어요. 언제 왜 요새 안 올라오냐 영상. 저희가 굉장히 바빴고요. 네.
다행이네요. 문의를 주셨다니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이렇게 시즌2를 찍게 되는데 이번에 준비한 건 그래서 우리가 보면서 리액션을 어떻게 하는가. 네, 그래서 리액션 비디오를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왜 웃어요?
제가 디지가 리액션 비디오 하고 난 다음에 저희가 처음일 것 같은데, 최초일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오샤레쿠르의 티거가 추천한 주니어 그리고 네긴의 1대1 배틀입니다.
많이 기대하고 계시는가요?
제대로 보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자세한 내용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리액션 비디오니까 우리가 세세하게 파악하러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? 그렇죠?
이 두 비보이 좋아하세요?
네긴 좋아해요. 주니어보다. <laughs>
<laughs> 주니어는 싫어하세요?
싫어하진 않죠. 싫어하진 않고 my favorite 아니에요. <laughs>
So why is it got to be so damn tough?
오, 등장부터. 씨. 내가 봤을 때 네긴은 일단 acting이 되게 좋아요.
지금 얘 소유 그 아메리카 뭐지? 월드 오브 댄스에 나왔잖아요. 얘 이제 요즘 슈퍼크루로 지금
예, 봤어요. 맞아요. 슈퍼크루에서 활동한 거 봤어요.
슈퍼크루나 자바워킷이나 걔네들은 다 계속 무대에 계속 서니까 acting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리고 네긴은 또 부기브렛 아닌가요?
아, 맞아요.
맞죠?
그렇죠.
미친 부기브렛의 라인업.
근데 미안한 말이지만 지금 이 노래가 너무 wack한데
얼반 댄스 캐프라서 그런가?
디제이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좀 디제이 좀 누가 사용 시켰으면 좋겠네요. 무슨
<laughs> 사요.
진짜 노래가 너무 wack해서
갑자기 힙합 이즈 데드 생각났어요. 나스.
이 노래가 좋으면 얘네가 훨씬 춤을 잘 출 것 같은데.
그죠? 뭔가 조금, 네. 우와.
근데 네긴이 진짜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이 친구가 형도 그런 생각 안 해요?
네.
막 이 친구가 음악도 잘 듣는 것도 있는데 move 자체가 너무나도 이게 매력적이어서 그냥 move로 진짜 씹고 들어가는 그런 게 있잖아요.
어떤 거? 맞아요.
근데 이게 move라고 해야 되나? 왜냐면 어떻게 보면 이 move 하나하나의 난이도가 힘든 게 아니라 얘 몸의 탄력이 그 move에 딱 들어가가지고 이거 연결했을 때 어마어마한 그 에너지가 나오는 건데.
그러니까 주니어 같은 경우는 저거는 못 하잖아요. 저거는 일반인이 할 수 있는 무브가 아니잖아요.
네.
네, 저 자체가.
예전에 주니어랑 다크니스도 1대1 배틀 같은 게 있지 않았나요? 그 외국에서?
1대1 배틀 아니었는데 옛날에 그 2004년도에 그때 갬블러즈가 이제 보티 이기고 난 뒤에 프랑스에 갔을 때 배틀 있죠.
옛날 외국에서. 주니어는 피직스랑만 이렇게 인연이 있나? 네.
다크니스. <laughs> 다크니스 무브.
최근에 다크니스 형 또 페이스북에 영상 옛날 거 올리시는데, 근데 아무 생각 지금 와서 생각해도 다크니스 갑자기 둘 얘기하다가 다크니스 얘기를 하는데 <coughs> 레전드인 것 같아요, 다크니스 정말. 왜냐면 저는 옛날부터 봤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춤을 추는 거 보면서 배웠으니까 되게 창조적이에요. 이 형. 그러니까 힘이 좋은 비보이다라는 이미지보다 저한테는 좀 크리에이티브한 거를 많이 알고 있어요.
그렇죠. 오, 좋은데? 그거 되게 대단한데.
근데 약간 배틀이라던가 이런 거에 노출된 거는 이 형이 내가 봤을 때 되게 작고요. 사실은 좀 더 다양해요, 생각보다. 그러니까 힘만 있는 게 아니라 좀
역시 배틀에서 하는 무브랑 다르니까. 자,
이거 이렇게
별로 기억에 안 남을 배틀 같고요.
생각보다 짧네요. 몇 라운드였죠? 2라운드? 2라운드? 3라운드?
3라운드.
일단 노래가 wack한 건 맞는 것 같고,
네, 노래가 진짜 wack했어요.
이제 일단은 쇼케이스 배틀 같은 건 것 같아요, 의미적으로나. 주니어가 그리고 장애가 있지 않나요?
네, 다리 한쪽이, 네.
다리가. 근데 왜 아프죠? 알아요 혹시? 왜?
어렸을 때 폴리오 아니었어요?
어렸을 때부터. 폴리안이 뭐예요?
폴리오.
폴리오. 그게 뭐죠?
아, 죄송합니다. 한국 병명을 잘 몰라서.
그거 제가 찾아볼게요.
네.
이제 특히나 이제 주니어 같은 장애가 있는 비보이들 중에 한 명은 또 이제 또 한쪽 다리가 없는 비보이들. 이번에 울산 갔었는데 봤어요.
와, 그래요?
있었어요. 뭔가 여기서 웅클한 게 있더라고요. 아, 이런 게 비보이구나. 이런 사람들이 빛날 수 있는?
그렇죠.
왜냐면 우리가 사회적으로 봤을 때 장애는 상당히 어딜 가더라나 어디 가서도 되게 좀 약간 안 좋게 보는 시각이라.
주니어랑 싸웠다가 펀치 맞으면 진짜 아플 것 같아요.
아플 것 같아요.
결국에는 어쨌든 힙합이라는 게 자유라는 게 내가 어떤 배경이든지 간에 내가 내 몸이 어떤 상태이든지 간에 내가 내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그게 가장 중요한 거고, 그 외에는 따로 요구하는 게 없잖아요.
그 쿠조가 내가 알기로 한쪽 귀가 잘 안 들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.
Show and prove. 아니, 둘 다 잘 안 들려요.
둘 다 잘 안 들려요?
네.
춤추는 모습을 보면서 와, 이거 힙합은 굉장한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.
가진 게 없는 사람이 시작한 거여서 가진 게 없고 뭔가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이면 사람일수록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위로나 그런 게 많죠.
네.
커뮤니티적인 게.
생각보다 이거 배틀도 짧고 분량도 많지 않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.
음. 아, 저요? 아, 이거 힘든 거 저한테 시키시네.
별 재미 없었죠.
재미없었어요. 네, 죄송하지만 이게 막 마음 엄청, 왜냐하면 둘 다 다 과거에 본 무브를 다 하고, 네, 특별히 뭐 한계점에 도달한 것도 아니고 음악이 좋았던 것도 아니고 에너지를 크라우드가 막 관중이 어마어마하게 에너지를 준 것도 아니어서 그렇게 재미는 없었습니다.
네. 쇼케이스고.
죄송합니다, 티로 형.
<laughs> 티고가 추천했는데, 네. 또 만나요.